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정말로 이번 주 많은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는 것만큼 그에 따라서 주가도 움직임을 보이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특히나 이 빅테크에 대한 기업들 실적 기대가 이어지고 있죠. 또한 미국 대선도 이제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볼 때 충분히 변동성이 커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국내 증시에서는 이 삼성전자, 자, 외국인이 이거래 연속적으로 순매수도 했고, 또 코스피도 3거래일 연속적으로 상승한 가운데 이 박스권의 움직임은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포트폴리오를 다변화하면서 대응을 하시되 이 불확실성이 완화된 이유를 조금씩 준비하는 것이 좀 필요해 보이는데요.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네이처셀 종목 좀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이 종목 우리 주주님들 포함해서 신규로 진입하신 모든 분들 환영하는데요. 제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확실한 기회도 만들어 보시고요. 앞으로 더 많은 정보를 공유하기 위해서 제가 소통할 수 있는 주주 소통방도 현재 운영 중에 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꼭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네이처셀 주가의 흐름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길게 횡보하는 장세였는데, 자, 바로 언제부터였어요? 10월 23일부터 시작된 흐름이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무려 6거래 연속적으로 크게 급등하는 흐름을 보여줬고, 이 중간중간에 파란불이 안 보이죠? 특히 오늘도 고점을 찍었습니다. 전일 대비 자 16.96%나 크게 급등을 했고 고점도 찍었는데 드디어 2만원대 돌파됐잖아요. 또 시간에서도 오르면서 지금 3%가량 최종 2만 지금 600원으로 마무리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깜짝 놀라셔서 이렇게 크게 상승하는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질문 주고 계시거든요. 실시간으로요. 자, 무엇보다 지금 미국의 SCI 저널 논문 기사 효과 입증 기사가 나왔습니다. 올 6월 미국에서 이미 효과 완벽하다고 국내 식약처를 향해서 비판 기사가 나와줬거든요. 여러분 신규 갯미님들 물량 가서 잘하세요. 이번 건 무조건 미국에서 좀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오늘 더 크게 갈 수 있었는데 시간에서 더 크게 못한 게 조금은 아쉽긴 하지만 며칠 동안 호가차 움직임도 수상하고요. 특히 초반에 3일 대량거래 터지면서 상승 시에 올라타서 하는 부분들 굉장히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은 여러분 기회를 잡으신 분들 굉장히 많이 부러워하시는 것 같은데요. 미리 축하드린다고요. 특히 이런 상승 차트에서 여러분 외인이 급상승에 매수하는 거 여러분 무조건 이건 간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보통 외인들이 매수하게 되면 분명한 이유가 있어서 크게 가는 건데 급상승하는 패턴 가운데 올라탔다? 무조건 더 크게 간다 보시면 되는 겁니다. 전 그래서 여러분 충분히 다음 주 5만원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왜 말씀을 드리느냐? 크게는 두 가지죠. 바로 보건복지부 차관 및 또 식약처장 교체 이슈도 있겠고, 아니면 식약처 통과 이슈 어느 거 하나 걸리더라도요. 그리고 자, 지금 현재 여러분 알테오젠 같은 경우 있잖아요. 비교시를 해보니까 네이처 같은 경우에는 지금 50만 가지만 사실 10만은 가는 거예요, 여러분. 누구나 다 아는 사실입니다. 왜냐? 이 정도 흐름이라면 무조건 갈 수밖에 없는 지금 흐름 가운데 놓여 있거든요. 물론 10만까지는 조정 없겠죠. 그러니까 충분히 지금 여러분들 모두가 보상 받아야 합니다. 우리 진정한 주주님들. 그동안 정말 네이처셀 주주님 얼마나 고생 많으셨습니까? 여러분 아직 계속 저는 응원할 거고요. 자, 네이처셀 정말 여러분이 올해 2024년 연말 이슈 한번 정말 만들 필요가 있겠죠. 자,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 자, 이번 결정 정말 뭔가 있다는 겁니다. 이미 조인트 스텝 관련해서 미국 FDA로부터 첨단재생의료제 관련한 지정을 받았고, 또 퇴행성 관절염 줄기세포 치료제 후보 물질이 미국의 식품의약국 FDA로부터 첨단 재생의료 치료제로 이미 지정됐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번 조인트 스텝의 지정은 여러분 굉장히 한국의 임상, 3상 결과 또 3년 동안 추적 결과를 중심으로 했기 때문에 정말 까다롭게 이 FDA 면밀한 검사 관련된 심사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졌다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볼 때는요. 특히 FDA 줄기세포 지정은 여러분 줄기세포 치료제로 등극했다는 거고, 이게 결국에는 또 다른 매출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국내는 기본이고 해외로 가파르게 급하게 또 팔려나가겠죠. 더구나 여러분들 내년엔 또 뭐가 있어요? 첨생법까지 이미 실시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조인트 스텝 품목 허가되면 유사한 줄기세포 무릎 치료제는 팔지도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 첨생법이 없는 약 같은 경우에 팔 수가 없거든요. 그게 뭐다? 네이처셀이 국내 외 독점 공급할 거라는 것을 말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과연 여러분 지금처럼 이렇게 6거래 연속적으로 크게 급등한 시점에서 앞으로 네이처셀이 또 보유하고 있는 여러 가지 이슈나 또 재료나 이 모멘텀이 또 터질 텐데요. 굉장히 지금 기대가 되는 거죠. 그래서요. 일단 여러분들이 미리 사전에 정보를 좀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상으로 더 크게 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역대급 재료 호재라는 겁니다. 여지껏 이런 정보 일단 없어서 지켜만 보고 있었는데 하시는 분들 계시죠? 제가 빠르게 정보 입수했으니까요. 받아보시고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특히 그동안 정말 마음고생 심하셨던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요. 자, 네이처셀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2389-5051 이 번호로요. 자, 문자로 네이처셀의 네셀이라고 실시간으로 보내주신 분들은요, 빠른 정보와 함께 확실한 대응 전략, 그리고 한 분 한 분 제가 자, 피드백으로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네이처셀 뭔가 있잖아요. 주가 크게 급등했습니다. 분명한 이유가 있어요. 시간 외에서도 플러스 3% 올랐으니까 내일 시초가 5% 오늘 반복됩니다. 팔면 안 되고요. 자, 3만원 금세 올라갈 텐데 여러분 잘 들고 있을 필요가 있겠죠? 매일 이렇게 또 오른 주식은요, 다 이유가 있는 법이에요. 그리고 가는 놈이 계속 줄창 끝도 없이 가는 게 뭐다? 주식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자, 특히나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이처셀 주가 급등이 바로 RMAT 지정, 조인트스템 미국의 FDA 승인 기대감이 굉장히 지금 많이 고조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분위기가 느껴보면 알거든요. 전 그래서 자, 충분히 내일도 최소 10% 이상 15%까지도 상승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네이처셀이 개발 중인 중증 퇴행성 관절염 줄기세포 치료제 조인트스텝에 자, FDA로부터 이 RMAT 지정을 받았거든요. 사실 뭐 네이처셀이 지난 9월이었죠. 이때 이 FDA에 이 RMAT 신청을 했었고 결과는 약 2달 만에 나온 겁니다. 그쵸? 이제 앞으로 이 RMAT 지정을 받게 되면요, FDA로부터도 이제 신속 허가 관련된 이 프로그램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거고, 품목 허가 나면요, 한국에 사용도 가능합니다. 수입해서. 물론 국내 식약처 허가 안 해줘도 됩니다. FDA 품목 허가는 전 세계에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보세요 여러분, 식약처 지정 이슈가 나와주기만 한다면 품목 허가 또한 5에서 한 6개월 이상 훨씬 더 빨리 품목 허가 날 수 있습니다. 특히 주가도 여러분 다시 돌아와서 아시겠지만 이미 9,000원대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투자 경고라든지 위험 받으려면 아직도 갈 길이 한참 멀어요. 이제 급등 초입이거든요. 이제 시작도 안 했습니다. 차분하게 1년만 기다려보세요 여러분. 시장 자체가 지금 무한정이거든요. 정말 네이처셀 수십 년간 연구했기 때문에 줄기세포 무궁무진합니다. 끝이 없어요. 전 그래서 네이처셀도 충분히 템버거 될 수 있다 저는 믿고 있습니다. 아무래도요. 왜 FDA가 전 세계 표준인지 그들의 업무 처리를 보면 답이 나오거든요. 특히 RMAT 지정도요, 신청한 약품의 효과가 있어야지만 그들도 가이드라인을 가지고 데이터를 평가하는 거기 때문에 아무나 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제 앞으로 조인트 스텝 또한 시간이 갈수록 효과 또한 두드러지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FDA가 그것을 빠르게 확인하고 미국에서 기회를 주는 거겠죠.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건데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터질지 정말로 지금 기대가 되고 있으니 폭발적인 지금 추세를 잡고 올라갈 텐데요. 그래서 미리미리 문자 주시면 제가 일일이 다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할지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특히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수급이 몰리면서 더 크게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지금보다 더 많이요. 그래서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뭐겠어요? 여러분 앞에 확실한 재료가 남아 있느냐 없느냐 이 부분이었는데 역대급 재료가 확실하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만 잘 하신다면 충분히 확실한 기회를 만들고요. 그 결과 이상의 목표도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라도요, 빠르게 정보를 좀 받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고민할 것 없이 다 네이처셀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010-2389 5051 이 번호로 문자로 네이처셀에 네셀을 보내시는 분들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할 뿐만 아니라 이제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은 한 발 빠른 뭐가 가능해요? 이 피드백이 가능하니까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물 들어올 때 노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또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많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망설이지 마시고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으로 남겨놓으세요. 제가 그 내용 다 일일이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요, 여러분과 또 주주 소통방을 좀 개설했으니까 자, 링크 타고 들어오시게 되면요, 입장하실 수 있거든요. 들어오시고 나서 저랑 함께 충분히 하나씩 만들어 가신다면 정말 여러분 이 종목 하나만 놓고 대박 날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결국은 선택은 여러분에게 달려 있는 거기 때문에 아시겠죠? 자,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요. 오늘 중심으로 해서 앞으로도 꾸준하게 여러분 수익도 극대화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10월달 우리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소통방 운영 중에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아직 저 소통방 계정을 추가하지 우리 신규 주주님들 계신다면 문자로 입장이라고 나 보내주세요. 번호는요, 010-2389-5051, 010-2389-5051 번호로 자, 입장이라고 보내주시게 되면 자, 그런 분들 위해서 제가 앞에 링크 주소 보내드릴 테니까 빠르게 들어오셔서 좋은 정보와 함께 공유하셨으면 좋겠고요. 사실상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서 좋은 또 이렇게 인증 보내드리고 계십니다. 제가 또 카톡방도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특히 제 영상 통해서 수익 나신 분들도 굉장히 저한테 많은 감사의 인증샷도 더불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모두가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길 좀 바라시는 분들은 늦지 않았으니까요.
자, 010-2389-5051, 010-2389-5051 번호로 무료 정보 공유합니다. 예, 소통할 수 있는 거니까요. 문자로 입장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제가 여러분 빠르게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함께 자, 섹터 종목들, 또 추천주, 또 급등주, 또 시황 관계없이 다 정보 공유할 테니까 여러분 모두가 좋은 정보 통해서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